네. 참 예수님.
참 예수님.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그 교종님께서 세계 주교 대의원회의 준비하면서 어, 우리 모든 우리 반, 또 아주 작은 단체들의 의견도 다 들어보시기 위해서 시노드를 이렇게 계획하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렇게 시노드 자리에 모이는데, 특별히 오늘 이 모임은 아, 우리 소공동체 반이나 구역, 그 다음에 평신도 단체들의 어떤 일 단계 시노드와 이 단계 시노드를 어떻게 하면 되는지 영상으로 저희가 보여주시기 위해서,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어, 우리 평신도 사도직을 대표하시는 분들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미리 준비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는데, 아, 이것을 잘 보시고 각 반이나 구역에서 그리고 각 단체에서 이것을 활용해서 어, 이렇게 시노드를 잘 진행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우선 일 단계 그 시노드인데요. 이것은 아, 구역이든 반이든 단체든 맨 처음으로 하는 시노드에 대한 형식에 대한 안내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번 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그 오늘 이 자리에 나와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제가 오늘 시노드 진행자 맡아서 진행을 하겠고, 오늘 시노드 결과를 가지고 다음 단계 시노드에 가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서 저희가 나누는 내용들을 정리해서 기록해 주실 서기가 필요한데 어떤 분이 해주시겠어요?
제가 하겠습니다.
아, 수연님께서 아, 이렇게 네, 자발적으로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나누는 내용들 잘 정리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겠습니다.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어, 기도로 이 시노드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아멘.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네, 우리가 다 같이 이 마음을 모으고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그 느낌을 갖기 위해서 함께 가톨릭 성가 사백 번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진행지에 가사가 나와 있고 다 아는 노래니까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과 나는 함께 걸어가며 지나간 길을 속삭입니다. 난 세상
렵니다.
네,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걸어가고 계신 느낌이 드는데요. 그러면 간단하게 복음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복음이 진행지에 나와 있는데요. 루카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어느 분이 복음을 한번 읽어주시고 다른 분들은 조용히 눈을 감고 듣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그날 제자들 가운데 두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예순 스타디온 떨어진 엠마오라는 마을로 가고 있었다. 그들은 그동안 일어난 모든 일에 관하여 서로 이야기하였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토론하는데 바로 예수님께서 가까이 가시어 그들과 함께 걸으셨다. 그들은 눈이 가리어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였다.
예, 다른 분이 복음을 한 번 더 읽어주십시오.
바로 그날 제자들 가운데 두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예순 스타디온 떨어진 엠마오라는 마을로 가고 있었다. 그들은 그동안 일어난 모든 일에 관하여 서로 이야기하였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토론하는데 바로 예수님께서 가까이 가시어 그들과 함께 걸으셨다. 그들은 눈이 가리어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였다.
삼 분 동안 침묵 가운데 묵상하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토론하는데 바로 예수님께서 가까이 가시어 그들과 함께 걸으셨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토론하는데 바로 예수님께서 가까이 가시어 그들과 함께 걸으셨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토론하는데 바로 예수님께서 가까이 가시어 그들과 함께 걸으셨다. 네, 삼 분 동안 우리가 이제 묵상을 했는데요. 어, 오늘 우리가 이야기 나누며 토론하는 이 자리에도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와 함께 나란히 걸으실 것입니다. 아, 이 시노드 회의라고도 하는데요. 우리 종교에서 특히 우리 천주교에서 하는 회의를 시노드라고 하는데요. 이 시노드 기도문을 함께 바치겠습니다. 이 기도문은 제이 차 바티칸 공의의 모든 그 회의 중에 그 회의 전에 바쳤던 그런 기도문입니다. 함께 합송으로 기도문 바치겠습니다.
주 성령님,
저희가 주님의 이름으로 함께 모여 주님 앞에 있나이다. 주님만이 저희를 이끄시니 저희와 함께 하시고 저희 마음에 머무소서. 저희가 나아갈 길을 보여주시고 해야 할 일을 가르치소서. 나약한 죄인인 저희가 정의를 외면하여 혼란을 일으키지 않게 하시고 무지의 오류에 빠지지 않게 하소서. 또한 아무도 차별하지 않게 하소서. 저희가 주님 안에 하나 되어 영원한 생명의 길을 함께 걸어가게 하시고 저희가 언제나 진리를 따르며 의로움을 찾게 하소서. 성부와 성자와 함께 영원히 친교를 이루시며 언제나 어디서나 저희를 도우시는 성령께 이 모든 것을 간청하나이다. 아멘.
네, 다음 이제 저희 진행지 뒤편으로 넘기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시작 기도를 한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또 저희가 마친 기도를 할 때까지 어, 주님께서 함께 해주시면서 기도하는 가운데에서 이렇게 시노드가 이루어졌으면 좋겠고요. 지금 이제 촛불을 우리가 밝혔잖아요. 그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비춰주시고 계시다고 생각해요. 저희가 노래도 불렀고 복음도 묵상했고 또 시노드 기도도 이렇게 했는데 오늘 저희는 이 세 가지 주제에 대해서 주님의 말씀을 듣고 또 우리의 마음을 서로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속한 반, 구역이나 단체가 어떻게 변화되기를 예수님께서 원하시는지, 또 하나는 우리 본당이 또 어떻게 변화되기를 원하시는지, 만약에 단체라면 이제 평신도 협의회가 또 어떻게 변화되기를 원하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교구가 또 어떠한 모습으로 변화되기를 예수님께서 원하시는지 약 한 이십 분 동안 침묵 가운데 이렇게 기도 이제 생각하시고 적어주시면 좋겠어요. 근데 어, 예수님이 뭘 원하시는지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그냥 그 형제 자매님들이 원하시는 거 그냥 쓰시면 돼요. <laughs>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그러면 일단 원하시는 거 쓰시고, 아, 내 마음 안에서 이런 게 있, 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제 중요한 것은 정말로 교회가 쇄신되기를 바라는 긍정적이고 사랑의 마음, 그냥 뭐 비난이나 부정 이런 게 아니라 그 물론 이제 고통스럽고 힘든 것들도 다 적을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십 분 동안 적는 시간 갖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음. 네, 한 이십 분 시간이 지났는데 혹시 못 쓰신 분, 더 쓰시고 싶으신 분 있으신가요?
네, 혹시라도 이렇게, 이렇게 쓰진 않았지만 이렇게 발표하다 보니까 막 생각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다 사실은 성령께서 우리한테 주시는 거니까 꼭 쓴 것만 <laughs> 발표하려고 하지 마시고 말하다 보니까 막 툭 쳐 오른다 뭐가 그러면 그냥 말씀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서기님께서 뭐 간단, 간단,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해 주시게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 각 주제마다 다 발표하시고 그 다음에 다음 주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먼저 우리 반, 어, 아니 우리 단체가 어떻게 변화되기를 원하시나요? 한번 이렇게 쓰신 거 모두 다 한, 한 분씩 한 분씩 이렇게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제가 저희 반이 어떻게 되, 하면은 좋은, 좋은 그 변화를 이끌 수 있을까 그냥 평소 생각한 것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소공동체가 예, 본당별로 다 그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 그 소공동체 운영하는 거 보면은 공동체마다 그러면 이게 소공동체 활동이 좀 활성화되면은 이게 좀 본당으로 발전하는 하나의 그 씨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네, 또 다른 분 이렇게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네, 코로나로 저희 반 모임이 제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 반은 혼자 지내시는 어르신들이 참 많으십니다. 이분들은 코로나 이후에 요양원이나 시설 등으로 옮겨지신 분도 계시고 또는 두려움 때문에 외부와 차단한 채 외롭게 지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모든 분들이 이제 나눈 일주제에 대해서 각자 이렇게 기도 가운데 또 이렇게 묵상 가운데 이렇게 생각난 것들을 다 나눠주셨는데요. 어, 그러면 서기님 어떻게 일 주제 좀 정리가 어느 정도 되셨죠?
네.
예, 그럼 이 주제로 한번 나, 넘어가서 이제 우리 본당이 또 만약에 뭐 평협이라던가 이렇게 연합회들이 우리 본당이 어떻게 변화되기를 원하시는지 각자 이렇게 적은 것들 발표 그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해마다 교구장님께서 서목 교서를 발표를 합니다. 아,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본당마다 다르겠지만 뭐 다 모든 사람의 의견을 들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상처받는 영혼이 없을도록 이렇게 조금 신경을 더 써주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네. 예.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또 다음 분 발표.
네, 저는 <clears throat> 그 예수님께서 그 본당 공동체를 행복한 그 공동체를 볼 수 있는 그런 본당 공동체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그런 거를 조금 세심하게
네,
아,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예.
네, 이게 모든 분들이 다 우리 그 본당이 이제 어떤 모습으로 쇄신되기를 바라는지 잘 발표해 주셨어요. 네, 우리 서기님께서 이렇게 적느라고 애를 많이 쓰시는데, 어, 실제 각 그 시노드 할 때도 서기분이 굉장히 힘드실 것 같아서 잘 선정을 해야겠다는 그런 <laughs> 생각이 드네요. 그럼 이제, 네, 그러면 나, 이제 나, 이제 나눔 주제 마지막 이제 저희가 뭐 잘 모르지만 그래도 우리 제주 교구가 우리 제주도 안에서 어떤 모습으로 변화되기를 원하시는지 아까 이렇게 쓴 내용들 다 이렇게 발표 부탁드립니다.
잘 선정했습니다. 교구장의 어떤 사목교서가 이제 본당에 내려가면은 본당에서는 그거에 따른 신천 사항이 어떤 본당마다 틀립니다만은 어떻게 보면 어떤 선입관, 선입견이 아니라 어떤 쇄신하는 우리 제주 교구가 됐으면 하는 이런 작은 소망을 가져봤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또 다음 분 이렇게 발표 부탁드립니다.
어, 저도 시몬 회장님과 이렇게 비슷한 이야기인 것 같은데요. 아까 그 복음 묵상할 때 모든 일을 이야기하고 그렇게 할 때 예수님께서 다가오셔서 함께 하셨다는 그 말씀 들으면서 제주를 위해서 해나갈 수 있는 그런 교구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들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아주 오랜 시간 동안 각 주제들에 대해서 각자 생각들을 좀 나눴는데요. 이것들을 우리 서기님께서 이제 우리 다음 단계 이제 시노드에 보고해서 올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정리 다 하셨으면, 아니면 정리하시는 동안 저희가 또 그냥 가, 간단하게 담소를 나눠도 되고요. 다 정리하셨으면 간단하게 그 서기님께서 우리가 어떤 내용들을 주로 발표했고 어떻게 됐는지 요약을 해주시겠습니까?
네, 어, 우선 본당의 반, 네, 반 모임?
네.
네네. 그래서 발표해 주신 분들 의견은 어, 본당별로 소공동체가 계속 곳곳에서 운영되고 있는데 구성원들의 참여도에 따라서 그 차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우선은 조금 더 활발하게 이루어지려면 우선은 친교가 이루어져야 할 활동들이 활발하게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그런 의견을 주셨습니다.
것 같고.
네, 우리 그 우리 반과 관련해서 소공동체 관련해서 정리가 잘 됐다고 생각하시나요?
예.
예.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이대로 저희가 이제 그 소공동체 협의회 함께 다 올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네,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우리 본당에 대해서
네, 본당에 대해서는 어, 교구장님 사목교서에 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공동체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 본당이 어떻게 변화되기를 바라는 것에 대한 우리들의 의견들이 잘 정리가 됐다고 생각하시나요?
예.
뭐 수정이나 보완할 사항은 없으신가요?
예.
너무 잘했습니다.
네네. 그러면은 이제 그 우리 교구가 어떻게 변했으면 좋겠는지 우리가 나눈 내용들 한번 발표해 주시겠어요?
네, 어, 우선은 네, 시노드를 시작하는 성가가 아주 교구 <laughs> 애창하는 교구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네, 잘 정리해 주셨습니다. 혹시 교구와 관련해서 수정하거나 보완할 사항 있으신가요?
없습니다.
없습니까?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이렇게 주님 안에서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무엇보다도 소공동체 안에 서로의 친교 나눔, 그리고 더군다나 이제 교구장 주교님과 우리 평신도들의 또 소통이 있잖아요. 교구장 주님의 뜻이 우리한테 잘 전달되고 또 우리 우리 신자들의 뜻이 본당 시민에게 잘 전달되고 적어도 아닐 때는 왜 아닌지 답변을 들을 수 있는, 그리고 또 가난한 이웃들에 대한 어떤 우리의 생각. 그래서 이제 많은 가난한 이웃들이 성당에 못 나오거든요. 교무금도 없고 헌금도 없고 옷도 없으면. 근데 소공동체 안에서 어울리다 보면 그런 분들도 자연스럽게 성당의 주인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서로 간의 어떤 소통에 대해서, 그리고 어, 그 무엇보다도 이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전체적으로 너희들은 어, 교구장 주교님과 평신도들이 한 몸으로 서로 소통해야 된다. 지역사회와 함께 소통해야 된다. 나눠야 된다. 친교를 나눠야 된다. 그런 메시지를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어, 이것을 잘 정리해서 다음 단계로 넘기고, 이 다음 단계로 넘어간 메시지가 이제 교구장 주교님께 전달돼서 교구에서 수합되고 한국 천주교 주교회의로 넘어가고 아시아 주교회를 통해서 교종님께까지 이렇게 올라가고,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laughs> 그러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럼 이 내용을 성령과 우리의 뜻으로 다음 단계 모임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 오늘 우리와 함께 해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면서 성모송과 영광송으로 이번 시노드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 걸으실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합송으로 하겠습니다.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